안녕하세요. 으뜸정형외과 유오준 원장입니다. 손목 통증을 겪어본 경험이 있다면 손목 건초염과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무거운 물건을 자주 옮기는 직업부터 운동선수, 주부, 사무직까지 다양한 직종에서 발생하는 흔한 질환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손목 건강을 위협하는 손목 건초염과 손목 터널 증후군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손목은 평소 움직임이 많은 부위로 작은 공간 안에 힘줄, 근육, 근막 등 다양한 연부 조직이 존재합니다. 이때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잘못된 사용으로 인해 통증이나 염증을 유발하는데요. 컴퓨터 앞에서 오랜 시간 일하는 직장인, 가사 노동에 종사하는 주부, 요리사 등 손목을 자주 사용하는 직업군에서 손목 통증이 쉽게 발생합니다. 손목 건초염은 손목의 힘줄을 둘러싼 건초에 염증이 생겨 통증과 부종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주로 엄지손가락을 움직이는 힘줄 부위에서 염증이 발생합니다. 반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의 힘줄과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인 수근관이 좁아지거나 외부 조직들이 두꺼워지면서 압박하여 내부 압력이 증가하면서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수근관 내부를 지나가는 신경이 압박받아 통증과 저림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 질환 모두 손목 통증을 유발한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혼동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손목 건초염의 주요 증상으로는 손목의 엄지 쪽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엄지를 사용하거나 엄지를 들어 올릴 때 손목과 엄지 사이에 통증이 느껴집니다. 손목과 엄지 부분을 눌러도 아프고 주변으로 통증이 퍼져나가 방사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과 손가락으로 이어지는 부분에 저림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손목 터널을 지나가는 신경과 힘줄은 손가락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긴다면 엄지부터 약지 중간 부분까지 통증이나 감각 이상, 심한 경우에는 마비 등의 증상이 생깁니다. 손목 건초염과 손목 터널 증후군은 자가 진단으로 구분이 가능한데요. 손목 건초염의 경우 엄지손가락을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감싼 후 손목을 아래로 지그시 꺾어 보았을 때 엄지손가락과 이어지는 손목 부근에서 통증이 느껴진다면 손목 건초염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손목 터널 증후군은 양쪽 손등을 맞대어 손목을 90도로 꺾은 상태로 1분간 유지했을 때 손이 저리거나 아프다면 손목 터널 증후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최근 손목을 무리하게 사용하거나 반복적인 동작을 하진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되도록 병원에 빨리 내원하셔서 정확한 원인을 알아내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이 유발되는 위치를 확인하고 관절의 정렬 상태나 뼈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 엑스레이 촬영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후 뼈에 이상이 없다면 연부 조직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초음파 검사로 한 번 더 해당 부위를 살펴 통증 원인을 찾습니다. 우선 통증은 염증 반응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해당 부위의 염증부터 치료를 진행합니다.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 등을 통해 염증을 깔아앉히고 필요시에는 체외충격파 치료로 증상 완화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손목 주변의 근육과 힘줄을 강화하는 운동이나 스트레칭 등을 통해 꾸준히 해주신다면 손목 건초염, 손목 터널 증후군 등 다양한 손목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손목 건초염과 손목 터널 증후군은 손목 통증을 유발한다는 점이 비슷하지만 증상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발생 원인 역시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달라지는데요. 따라서 자신의 증상이 어떤 질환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손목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통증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으뜸 정형외과와 함께 해보세요. 더 유익하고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정형외과 유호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